안녕하세요. 저는 한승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clears throat> 첫 방송, 방송을 찍는데 유튜브에만 올릴 거고요. 그리고 이, 이거는 터닝 메카드입니다. 아이씨, 잘못했다.
日傘は肩わらがカレー下の手
터닝 메카드 배노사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왜 개봉해놨냐면 이걸, 이거를 예전에 사가지고 방송하기 전에 죄송합니다. 그런 거 세 개 더 나중에 할 건데 그런 거 양해, 그, 그런 것도 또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응, 왜 물어? 일단 어떻게 생겼냐면 앞에가 이렇게 돼 있고 위에 뱀문이 돼 있죠. 이게 블루, 블랙 버전인데 원래 블루 버전으로 썼습니다. 아, 그리고 카드는 아,
せ
몇 여섯 장이 더 없어져서 에반,
せなどこどる
베노사, 지금 거 바꿔, 캉시,
ラジオカレードラゴンボール
피닉스, 나백자
やす
이렇게 있습니다. 그게 베노사 카드죠, 이게. 아이씨. 아, 이게 베노사 카드죠. 마스터 초크.
世界的
슝.
ラジオカレー好き
형 발 치워.
ドラゴンボール
발 치워. 일단 변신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대고 메카니멀 고. 이렇게 됐네. 뭐지? 이렇게 변신이 됩니다. 이제 꼬리 이렇게 변신이 되면 이렇게 돼 있는데 레드홀이에요. 레드홀. 그리고 총 이 정도, 길이는 거의 이 정도 되고, 되고요. 이거를 또 무엇을 하냐. 참 간단한데 다시 한번 아, 이제 무엇을 할 거냐면 이거를 자동차를 변신시키겠습니다. 일단 한 손으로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한 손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얼굴에 집어넣으시고 앞으로 이렇게 빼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 꼬리를 이렇게 쳐고 주신 뒤 앞으로 그냥 이렇게 빼시면, 빼시면 그냥 자동차로 변신합니다. 다시 변신, 다시 변신시켜 볼까요? 간단히 짧게 할 건데 그래서 발사! 충! 충! 베노사 마스터 초크. 이게 그, 그 이게 레드, 어, 에반이 왜 나와? 레, 이게 그 블랙미러 하트는 이십이고 블루랜드도 십, 레드오도 십. 그니까 대결을 할 때는 이게 얘가 레드오니까 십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말한대요.
다시 자동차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아까처럼 이렇게 빼주신 다음 어, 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게 쉽습니다.
아이진다. 전화에서 날씨가 그리다. 제가
아, 아 죄송합니다. 형아 좀 짜증나는 짓을 해서.
라, 라, 로세라.
어. 나머지 카드 이게
한승현 장애인.
죽을래?
장애인이다. 장애인이다. 장애인 완전 장애인.
하지 말라고 엄마한테 말한다. 죄송합니다.
네, 엄마한테 말했네요.
하지 말라고.
알겠어?
죄송합니다. 너무 짜증나가지고 저도. 자, 저 강시까지 있고 뭐가 없냐면 다섯 장 카드 한 장이 어디 갔지?
네 엄마 믿어 왜 엄마 fuck 네 얼굴 너무나 못생겼어.
씨.
언니 너무 oh come on baby 언니 얼굴이 너무 못생겼어. 너무
조용히 해. 형, 내 카드 어디 놨어?
카드 없는데? 없었는데 이거?
아, 그래? 아! 너 어디 놨지? 야, 시간 끄게 해서 죄송합니다. 카드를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건데 얘는 베노사 거 블루 버전. 근데 이게 블랙 버전 레드올.
아, 또 말한대요.
그리고 강시
또
또 나백자. 나중엔 탱카이 드래곤을 구입해서 보여드릴 건데 아휴 참 힘들겠네. 돈을 오만, 오만 원 정도 모아야 돼서. 이게 피닉스 에반 오십, 사십, 사십, 삼십입니다. 삼십, 강시 삼십, 이십, 십 됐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변신시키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갓! 일로와! 지야! 변신! 하면 이렇게 변하죠? 이렇게 되면 됩니다. 어.
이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짜잔.